저는 어렸을 때 군인 가족은 아니었는데 이사를 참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다녔던 초등학교가 4개, 5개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매년 학교를 옮겼었던 것 같고, 고등학교 때도 한번 전학을 가서 들어간 학교와 나온 학교가 다릅니다. 근데 그 학교를 다니고 뭐 적응을 하는 것들도 조금 어려운 일이었지만, 저희 가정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는 지역을 옮기는 거여서 어떤 교회를 가느냐가 굉장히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교회를 고르는 것이 참 어려웠습니다. 그냥 무작정 큰 교회가 또 좋은 교회가 아니고 우리 가정과 우리와 맞는 교회가 어떤 것인가를 찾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한번 갔다가 다른 교회를 또 가기도 하고 몇 주에 걸쳐서 이렇게 목사님 설교 들으면서 돌아다녔던 기억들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교회라는 게 한번 정하면 바꾸는 것도 쉽지가 않고 교회를 떠나는 것도 쉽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리고 몇 번 예배 드린다고 해서 그 교회가 좋은지 안 좋은지 사실 잘 모릅니다. 그래서 교회를 고르는데 참 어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교회 다니고 계신가요? 네. 반응이 조금 늦은 거 보니까 제가 좀 더 잘하겠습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국방대학교만큼 좋은 교회 없습니다. 네, 이 교회 참 좋은 교회입니다. 네, 제가 얼마 살지 않았지만 이렇게 좋은 교회를 본 적이 없습니다. 군인교회를 다니는 경우에는 뭐라 그럴까요? 내가 갈 교회가 내 부대의 교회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나마 선택의 문제는 조금 없는데, 군인교회를 섬기다 보면 그 교회에 어떤 성도들이 계신지 어떤 목사님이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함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도 늘 이동하면서 기도 제목이긴 한데 좋은 성도들을 만나게 해주세요. 제가 좋은 목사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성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목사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2024년에도 그 기도는 계속 할 거고요. 우리가 함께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만들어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성경에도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에도 한 교회가 나오는데요. 안디옥 교회입니다. 오늘 안디옥 교회의 상황들을 보면서 우리 국방대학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들을 함께 좀 살펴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시작부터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교회였습니다. 스데반이라고 하는 일곱 집사 가운데 하나인 스데반이 사람들에 의해서 순교를 당합니다. 죽임을 당하고 그 사람들이 이제 스데반뿐만 아니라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을 잡아서 감옥에 가게 하고 하는 일들 때문에 교회의 많은 사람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사도들과 몇몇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예루살렘 교회에 남아있는 사람이 없고 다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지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저 맨 밑에 빨간 표시했던 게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 교회고 저 위에가 안디옥 보이십니까? 그 위에가 쭉 올라가면 안디옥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도 차로 가면 2시간이 넘게, 3시간 가까이 걸리는 거리입니다. 2시간 좀 넘게 걸리는 거리인데 우리 충청도, 충청남북도 합친 것이 이스라엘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끝에서 끝까지 가는 겁니다. 꽤 멀리, 그러니까 굉장히 걸어가야 될 것 아니에요, 옛날에는. 그러니까 굉장히 멀리까지 지금 도망을 간 상황입니다. 안디옥이란 도시가 저 시절에 굉장히 큰 도시였거든요. 알렉산드리아와 로마와 함께 안디옥이라는 곳이 그 터키 지역, 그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 지역으로 이렇게 몰렸던 것 같습니다. 교회의 굉장한 위기여서 교회가 다 무너지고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졌는데 몇몇 사람들이 안디옥으로 갔고 그곳에서 정착해서 함께 예배하기 시작하면서 교회가 시작됩니다. 그저 가만히 앉아서 슬퍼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 헬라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 공동체가 자연스럽게 여러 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소문이 예루살렘 교회, 베드로와 야고보를 중심으로 한 예루살렘 교회에게 소문이 났고, 예루살렘 교회는 그 안디옥 교회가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점검차 교회에 굉장히 높은 분인 바나바를 안디옥 교회로 파송을 합니다. 안디옥 교회로 온 바나바는 이 교회가 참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진행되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며 그들을 축복하며 그곳에 머물러 1년 동안 목회를 같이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있었던 바울을 옆에 있던 다소라고 하는 곳에서, 바울이 거기 고향이거든요. 다소에서 바울을 데리고 와서 1년 동안 안디옥 교회를 목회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했던 그 주제 말씀처럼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저는 안디옥 교회에서 특징을 네 가지 정도로, 그리고 이 네 가지가 우리 교회의 작은 표어가 되어서 이렇게 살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 성도들이 다음이요. 넘겨주실래요? 우리 사람들이, 모든 성도들이 모든 사건을 섭리처럼 해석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11장 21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아멘.
저도 안경을 낀 지가 꽤 오래됐고 안경을, 그러니까 선글라스, 운전할 때 선글라스를 가끔 끼는데 그 도수 있는 안경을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꼭 선글라스를 이렇게 쓸 때가 있는데 가끔 안경 쓰시는 분들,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안경 쓴 거 모르고 막 안경 어디 있어 이렇게 찾기도 하고, 갑자기 안경 쓴 채로 세수하다가 뭐 상처 나기도 하고, 네, 제가 좀 바보 같습니다. 가끔 <laughs> 선글라스 쓰고 운전하다가 터널을 지나가거나 집에 뒤에서 가족들이 우와 저 하늘 봐, 저 뭐 저기 멋진 거 봐 라고 했는데 나는 선글라스 쓴 거 모르고 딱 봤는데 별로 안 이쁜데 색깔이 뭐 다 우중충한데? 라고 저만 그러죠. 네. 그러다가 아, 내가 선글라스를 썼구나 라고 생각이 들면서 이게 선글라스를 딱 올리면 그 색깔, 그 빛들이 이렇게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색 안경을 낀다는 건 그 안경에 되어 있는 필터를 통해서 무언가를 보는 것 아니겠습니까? 안디옥 교회는 처음 시작될 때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니, 어려움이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망했다라고 하는 표현이 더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교회 리더였던 스데반 집사가 죽었습니다. 돌에 맞아 죽어 순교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도들을 제외한 몇몇 사람들을 제외한 굉장히 대다수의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우리로 얘기하면 저나 장로님, 안수집사 몇 분들 빼고는 이 교회 다 떠난 겁니다. 그럼 국방대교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망한 거죠. 한두 명 놓고 예배드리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암울한 상황입니다. 떠난 사람은 떠난 사람들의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남아있는 사람들도 남아있는 사람들대로 마음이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눈으로 망했다라고 하는 이 상황 가운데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각 곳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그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지는 놀라운 일들이 생긴 것입니다. 민들레 씨가 퍼져서 굉장히 확 모든 곳에 그 씨앗이 퍼진 것처럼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심지어 이방인들, 헬라인들도 주님을 믿게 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사람들 눈에는 교회가 망한 것 같아 보였지만 하나님은 그 망함을 들어 쓰셔서 놀라운 기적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기적의 통로로 그 망함을 들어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건을 접할 때마다 이 사건을 해석할 때 여러 많은 해석들을 합니다. 처음에 드는 감정대로 오 좋다, 나쁘다 감정이 지나고 나면 이제 그 상황들을 해석을 합니다. 이것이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어? 그 해석의 기준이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해석을 할 때 이 해석의 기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저 안 좋은 일이 일어났으니까 짜증이 난다, 망했다, 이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준은, 우리의 사건을 해석하는 기준은, 우리의 필터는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하는 신앙의 필터, 하나님의 필터를 끼고 사건을 바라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나에게 좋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안 좋을 수 있고, 지금 안 좋을 수 있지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좋아질 수 있는 것 우리가 너무 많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사건을 하나님의 필터로, 사건을 하나님의 섭리로 바라보며, 사건을 하나님의 은혜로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먹이시고 입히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사건을 섭리로, 사건을 은혜로 해석해야 합니다. 2024년에도 우리의 삶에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교회 안에, 가정 안에 우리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혹 내가 기뻐하고 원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모든 사건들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섭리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 잘 됐다고 너무 기고만장해서 이것이 다 내가 한 것이다라고 자랑하지도 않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망했어 슬퍼하고 좌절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일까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사건을 섭리로 바라보는 안디옥 교회 같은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할 것은요, 언행을 말씀처럼 사는 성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11장 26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남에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아멘. 안디옥 교회는 말씀을 전하는 교회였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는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그리스도인이라고 일컬음을 받는 교회였습니다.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린 것은 제가 생각하기에 그들 입에서 나오는 말 중에 굉장히 많은 말 중에 하나가 그리스도였기 때문일 겁니다. 찔르면 그리스도, 찔르면 예수, 찔르면 예수 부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셔요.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이십니다라는 것을 계속 이야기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쟤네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이야기하지 않았겠습니까? 찔르면 그리스도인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맨날 맨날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그리스도라고 얘기한다고 해서 그것을 조롱하지 않는 이상 그냥 그렇게 선하게 말을 할까요? 그러지 않을 겁니다. 그들의 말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이 그들이 전하는 복음처럼 살려고 애썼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 겁니다. 그들이 그저 말로만 그리스도를 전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리스도의 은혜를 몸소 삶으로 실천하며 살았기 때문에 이 모든 일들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본문 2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바나바가 그 교회에 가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한다 하니까 조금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점검하러 올라갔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그 교회에 하나님이 놀랍게 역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은혜 부어주시는 것을 보고 기뻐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복음을 전할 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 말씀을 살아내는 은혜 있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국방대학 교회가 2024년에 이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올해도 우리 교회에 많은 말씀의 장들이 열릴 겁니다. T 성경 공부, 어성경, 하나복, 여러 많은 교회 프로그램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에 열심으로 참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익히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읽고 성경을 묵상하는 그 자리들에 함께 나오셔서 성경이 여러분들의 삶에 가장 친숙한 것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으로, 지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 더 나아가서 이제 그 말씀을, 알고 있는 말씀을 살아내는 은혜가 우리 삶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수술실이 생각납니다. 수술실에 올라가서 칼로 살을 자르고 그 안에 악하고 나쁜 것들을 잘라내어버리고 뭔가를 도려내는 일들을 할 때 사람이 살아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메스가, 하나님의 말씀의 칼이 우리의 삶에 들어와서 우리의 악한 암세포들을, 우리의 악한 그 수많은 것들을 잘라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4년에 저는 기대하고 소망하는 건 국방대학교회가 성경 제일 많이 읽는 교회, 하나님 말씀에 제일 친숙한 교회, 그리고 말씀을 살아내는 언행이 말씀처럼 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이렇게 소문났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웃을 주님처럼 섬기는 은혜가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특별히 구제하는 교회였는데요. 예루살렘에 큰 흉년이 들어서 이 소식을 전해 듣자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을 향해 이 사람들이 행했던 것이 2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아멘. 예루살렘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자신들이 있던 모교회잖아요. 그렇죠? 그 모교회가 어려움에 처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들이 돕는 마음을 품고 돕기로 합니다. 그 중에서 저는 29절에 이 단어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줄래요? 29절에 제자들이 각각 어떻게 해요? 그 힘대로. 오늘 보너스 받았으니까 조금 돈 남았으니까 요만큼. 요거는 내가 좀 먹고 남은 거니까 요만큼 아니고 어떻게 해요? 그 힘대로. 이것이 안디옥 교회의 사랑의 마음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나의 가족으로 생각한 거죠. 예루살렘 교회를 내 사람으로 생각한 거죠. 그들을 내 이웃으로 주님처럼 섬겼던 것이었습니다. 안디옥 교회는 사람들을 섬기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주님처럼 대하는 굉장한 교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이웃이라는 개념이 근데 그 예루살렘 교회 원래 있었던 친밀했던 교제했던 사람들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이웃의 개념을 확장해 나아갔습니다. 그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생각하기에 이방인들, 접촉하면 안 되는 이방인들도 그들의 이웃이라고 생각하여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20절, 21절에 보면 그들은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씀을 전하면서 주 예수를 전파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었다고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건 내 사람들이니까 도울 수 있다라고 하지만 헬라인들, 이방인들은 내가 접촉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유대인들 마음 가운데 있었지만 그들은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그들을 내 이웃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처럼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그들을 내 이웃으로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섬기고 구제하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해왔고 최선을 다해서 2024년에도 이런 일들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군인교회는 명확하게 선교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군인들을 위해 존재하는 교회입니다. 국방대학교와 합동대학교를 위해서, 그리고 천사 군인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섬기는 사람들이 우리 현역 군인들과 군무원들과 육해공 해병대 모든 장병들을 위해, 천사 군인교회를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하고 그들을 섬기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논산 이곳에 보내신 이유를 깨닫고 우리 지역 사회의 사람들을 위해, 소외되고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돕고 섬기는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 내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이웃들을 보내주셨는데 내가 원하는 사람만이 내 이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이웃이 확장되길 원하십니다. 내 가족, 내 구역, 내 교회를 넘어서서 나에게 사랑해야 될 사람들을 주셨기에 그 사람들을 주님처럼 섬기며 사랑하는 교회, 그들을 위해 깨어 기도하고 우리의 지갑을 열고 우리의 힘을 내어서 그들을 섬기며 사랑하고 기도하는 교회, 국방대학 교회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우리 목표는 삶의 자리를 선교지처럼 고백하는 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선교하면 여기 앉아 계신 많은 분들은 내일은 아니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하면 부담스럽고 선교하면 어디 아프리카 가서 선교하다가 순교해야 될 것 같고 이런 마음들 혹시 드시는 거 아닙니까? 요거 방송에 나와서 제가 이런 말을 하긴 그렇지만 하나님은 순교의 그 영광을 아무한테나 주시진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laughs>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굉장히 은혜가 있었던 게 뭐냐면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3장에 보면 이런 일이 있어요. 바울과 바나바가 교회의 대표였잖아요. 1년 동안 목회했던, 지금으로 얘기하면 목사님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뭘 하냐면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사람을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라고 명하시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들이 금식하고 기도하고 교회의 그 두 대표를 파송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도행전의 1차, 2차, 3차, 4차 전도 여행이 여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갑자기 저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니까 다음 주부터 내가 다른 교회 가서 설교하겠습니다라고 하면 여러분 저 보내시겠습니까? 아, 보내지 마세요. 가라고 하면 안 되는데 안 갈 겁니다. 가라고 할 때까지 안 갈 겁니다. 근데 지금 바나바와 바울을 교회는 보냅니다. 대표인데, 리더인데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들을 선교사로 파송합니다. 어디 부목사나 어디 뭐 다른 사람을 파송하는 게 아니라 교회 리더를, 그 사람들을 세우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 말씀 그대로 따라 순종하며 그들을 보내는 교회였습니다. 제가 선교학 시간에 배울 때 선교는 두 가지 선교가 있다고 배웠습니다. 저는 그것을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가는 선교입니다. 실제로 가서 그 선교지에 가서 선교하는 거죠. 삶을 들여 여러 가지 많은 것들 들여 선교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있잖아요. 우리가 파송 선교사라고 해서 우리 집사님들을 대대교회, 연대교회로 보낼 때 선교사라고 하면서 가는 선교사님으로 보내잖아요. 파송 선교사님으로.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 선교사님은 보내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보내는 선교사입니다. 우리가 이곳에서 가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없나, 우리가 도와줄 것이 없나 늘 기도하며 그들의 필요를 채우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파송 선교사님들 세웠잖아요. 그들을 위해서 깨어 기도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보내는 선교사의 삶이고 사명입니다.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혹 그들이 재정적으로나 어떤 다른 부분에 있어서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의 마음을 들여 오늘 안디옥 교회처럼 그 힘을 다해서 그들을 위해서 섬기고 사랑하는 일들을 보내는 선교사들이 해야 합니다. 2024년엔 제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낸 선교사님들 교회를 한번 방문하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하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건 아닙니다. 예배를 여기서 드릴 거긴 한데 갈 수 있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각각 대대교회, 연대교회로 이렇게 가셔서 그곳에 가서 예배하고 그곳에서 안 파는 것들 있을 거 아니에요? 도시에만 파는 것들. 네? 그런 거 좀 이렇게 사갖고 가서 아이들도 좀 이렇게 나눠주고 격려하고 그 우리 대대장님, 뭐 집사님들, 그다음 거기 계신 섬기시는 목사님들 식사도 한번 좀 대접해 드리고 하면서 국방대 교회 성도들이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대한민국과 국군 복음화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 표만 붙여놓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여야 합니다.
우리는 선교사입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는 선교지입니다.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역할. 이제 여기서 또 가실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여러분들 이곳에서 많은 은혜를 받으시고 여러분들이 받았던 그 많은 것들을 가지고 또 가셔서 그 선교지에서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내는 은혜가 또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후방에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돕고 섬기겠습니다. 이 일들을 감당하겠습니다. 국방대교회가 있는 한 이 일들은 계속 지속되어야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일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 참 국방대학교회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안디옥 교회는 처음에 목사 중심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평신도 중심으로 시작된 교회잖아요. 이 교회가 군종 목사를 세우기 위해서 굉장히 애쓰셨다는 이야기들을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이런 교회 없습니다. 부대가 세워지고 군종 목사가 온 다음에 사람들이 모이지, 사람들이 있는 데서 목사를 파송해달라고 요청해서 목사가 세워지는 교회가 흔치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선교하고 에너지를 쏟는 교회, 군인 교회 중에 이렇게 선교하는 교회 없습니다. 장담컨대 그 큰 교회들보다 국방대 교회에서 훨씬 더 선교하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교회는 헬라인들과 유대인들과 함께 있던 것처럼 육해공 해병대, 민간인들 포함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교회 없습니다. 이런 은혜가 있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사실 저 왔는데 이분이 군무원인지 현역인지 민간인지 잘 몰랐습니다. 육해공 해병대가 누군지도 잘 이제 조금 아, 저분 해군이구나, 저분 공군이구나, 육군이가 이제 좀 아는 거지, 티 안 나는 교회, 이런 교회 없습니다. 함께 어울리는 교회, 이런 교회 참 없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참 좋은 교회에 왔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에 자만하고 안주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2024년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 하나님께서 맡기신 비전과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보 맨 앞에 표어를 빡 써놨습니다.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리스도인, 사건을 섭리처럼, 언행을 말씀처럼, 이웃을 주님처럼, 삶의 현장을 선교지처럼 살아내는 우리 아름다운 국방대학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찬양하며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요.